클라임 채유태입니다. 관계사 what에 대해서 강의하겠습니다. 관계사는요, 우선 앞에 선행사, 편의상 명사로 갈게요. 명사가 안 와요. What 앞에는 명사가 안 와요. 그리고 what 뒤에는 주어 동사가 오고 목적어가 생략이 돼요. 그래서 what 문장은 어떻게 해석하냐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What은 명사가 포함되어 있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what 앞에 명사가 오지 않아요. 두 번째는요, 명사가 포함 안 오고요. What 다음에 동사가 올 경우에요. 그럴 때는 해석은 동사가 뭐뭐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한번 첫 번째 문장 볼게요. 보여줘 나에게 당신이 산 것을 이렇게 해요. 그래서 주어 동사를 하나의 명사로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두 번째요. 두렵게 한 것, 나를요. 그것은 큰 강아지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뭐뭐가 뭐뭐하는 것 아니면 뭐뭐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세 번째요. 내가 좀 보자. 내가 보자. 당신이 숨긴 것을 어, 당신 뒤에 있는 내가 원하는 것은 당신의 사랑입니다. 오 번이요. 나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당신이 얘기한 것. 이해되시죠? 그래서 what 앞에는 명사가 안 오고 what 뒤에 주어 동사가 왔을 때는 주어가 뭐뭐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뒤에 목적어는 안 와요. 육 번이요. 동사가 바로 왔죠? 그러면 동사가 뭐뭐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준 것, 나에게 에너지를. 그것은 그녀의 지지입니다. 나는 믿지 않습니다. 당신이 말한 것을 나에게요. 당신은 이해합니까? 우리가 배운 것을요. 오늘. 내가 말한 것은 that, 그건 바로로 해석하죠. 그건 바로 우리가 보호해야, 보호해야 합니다. 지구를. 그 다음에 의문사 what이 있어요. 관계대명사 what이 있고 의문사 what이 있는데 앞에서 제가 얘기한 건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그럴 때는 what을 해석을 안 하고 통째로 주어 동사나 동사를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죠. 근데 여기서는 의문사 what이에요. 이럴 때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 의문사 what일 때는 무엇이라고 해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똑같이 what 앞에 명사가 안 오는 거 똑같고요. What 뒤에 동사가 왔을 때는 무엇이라고 what을 해석해주세요. 해석해 주세요. 그래서 무엇이 뭐뭐한 지를 이렇게 해요. 두 번째 what 뒤에 주어 동사가 왔을 때 이게 의문사 what이다. 그러면 무엇이 주어 동사 한 지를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what은 관계대명사인지 의문사인지 구분하는 거는 what을 해석해 주냐 안 해주냐 요거 차이예요. What을 의문사로 뭐, 무엇이라고 해석해 주면 의문사, 그리고 통째로 문장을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관계대명사 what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죠. 첫 번째 문장 볼게요. 나는 궁금합니다. 무엇인지요? 저녁이 이렇게 해요. 무엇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의문사 what이에요.
당신은 추측할 수 있습니까? 아, 무엇인지 그 소리가. 삼 번이요. 나는 원합니다. 아는 걸 무엇이 발생했는지 나의 여자친구에게요. 나는 물어볼 것입니다. 요구할 것입니다. 그에게 무엇을 내가 먹어야 하는지 첫 번째로요. 마지막이요. 나는 상상할 수 없습니다. 무엇을 그녀가 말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쉽죠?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은 앞에 명사가 안 와요. 의문사 what도 앞에 명사가 안 와요. 근데 관계대명사 what은 문장 통째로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의문사 what은 what을 해석해줘요. 무엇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해석으로 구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